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에 다육이들도 다 신상입니다. 새로 들어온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3만원 이상 택배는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전화번호와 주소 다 영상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걸 자세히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이 있을까 한번 오늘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미스타. 아미스타가 10,000원. 이렇게 생긴 아미스타가 10,000원입니다. 이런 자구도 나오네요. 여기 이렇게 자구도 나오는 아미스타가 10,000원. 이렇게 아미스타가 10,000원. 치수는 이와 같고요. 이렇게 아미스타 퍼플 딜라이트가 8,000원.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생긴 퍼플 딜라이트가 8,000원이고요. 또 여기 보니까 청정 모란철화, 청전 모란철화 30,000원. 이렇게 여러 개가 있네요. 청정 모란철화가 30,000원. 또 여기는 문가디니스 철화, 문가디니스 철화. 생얼이 하나 있고 여기도 생얼 하나. 아유, 예쁘네요. 치수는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문가디니스 철화. 또 청정모란철화, 청정모란철화 치수예요. 또 여기 블루엘프가 10,000원. 블루엘프가 10,000원입니다. 목대가 꽤 있어요. 블루엘프가 10,000원. 또 여기 보니까 핑크 패치가 8,000원. 아, 얘는 저번에 영상 나갔던 애네요. 핑크 패치가 8,000원. 여기 누다. 누다가 15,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누다가 15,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또 핑크루비 15,000원. 핑크루비가 15,000원. 색상이 예쁘죠? 레몬로즈 금, 레몬로즈 금이 10,000원. 레몬로즈 금. 금을 찾아야 되겠어요.
레몬로즈 금이 10,000원. 또 먼로가 18,000원. 오렌지 먼로네요. 오렌지 먼로가 18,000원. 이렇게. 또 플로리디티가 10,000원. 플로리디티 10,000원. 여기 섭세실리스 금이 10,000원. 아, 오늘 영상은 그전 것도 있네요. 어제 거는 전부 다 신상이었는데 오늘은 기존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 섭세실리스 금이 10,000원. 요거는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가 15,000원. 이렇게 목대가 튼실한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가 15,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새벽별 25,000원. 새벽별. 크지 않습니다. 받아보시고 왜 조그마냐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종이컵을 엎어보면은 이런 치수. 새벽별 25,000원. 또 누리가 8,000원. 누리가 꼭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누리가 8,000원. 여기 또 스피카가 10,000원. 스피카가 10,000원입니다. 여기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가 자구가 여러 개가 있네요. 목대는 그렇게 목질화는 되지 않았는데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치수는 이런 치수. 이렇게 골든글로우가 20,000원. 원종 아이린. 원종 아이린이 25,000원. 여기 3두, 뭐 여기는 5두, 여기도 5두, 여기는 4두. 원종 아이린이 25,000원입니다. 또 수연이 여기 또 있네요. 수연이 10,000원. 수연이 10,000원이고요. 웨딩드레스가 새로 왔습니다. 웨딩드레스가 얼마나 예쁜지 저 끝에 있는 게 제일 예쁜데 엄청 예뻐요 아주. 이게 그리고 얼마나 딱딱한지 몰라요. 아주 완전 딱딱해요. 딱딱해. 어떻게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딱딱할까요? 보기에는 보들보들하게 생겼는데 완전히 딱딱해요. 웨딩드레스가 20,000원. 치수는 이런 치수예요. 또 여기는 벤바디스. 벤바디스가 15,000원. 15,000원 괜찮네요. 벤바디스가 15,000원인데 여기 보면 얘는 묵은둥이네요. 이렇게 색상이 물들었어요. 묵은둥이로. 작기는 제일 작은데 물들은 묵은둥이네요. 벤바디스가 15,000원. 치수를 보면은 이런 치수. 러우가 20,000원. 러우가 20,000원입니다. 꽤 커요. 이런 치수. 이런 러우가 20,000원입니다. 또 벨라나가 30,000원. 벨라나. 쨍쨍하게도 생겼습니다. 완전히 돌덩이. 벨라나가 30,000원. 요거는 블링클이 30,000원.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블링클 30,000원이고요. 블랙퀸이 엄청나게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블랙퀸이 왔네요. 블랙퀸 엄청 건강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블랙퀸 35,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불칸철화, 불칸철화도 있네요. 아주 끝이 물들어가지고 예쁜데요. 불칸철화가 40,000원. 이렇게 아주 그냥 빠곡하게 철화가 엮였어요. 또 여기 립스틱이 오늘 아주 좋은 게 왔어요. 립스틱이 20,000원인데 이렇게 자구가 다 큼직한 자구도 달렸고, 여기 또 자구가 나오고, 어디 갔어요? 영상이 어디가 안 보이네. 여기 자구가 나오고요. 여기도 자구가 있고, 여기도 자구가 두 개나 나오고, 저쪽에도 또 하나 있고, 여기 보면은 자구에다가 저쪽에도 자구, 여기도 자구, 아, 저기도 아주 자구가 바글바글 나옵니다. 립스틱이 아주 건강한 게 20,000원입니다. 엄청 건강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치수는 이 정도. 치수를 재볼까요?
손톱 다치니까 가만히 이렇게. 여기 아보카도 크림 3만원. 어이, 왕건이 아보카도 크림 굉장히 큽니다. 치수 보면은 요렇게, 이거보다 이게 더 확실하죠? 아보카도 크림 3만원. 여기 누돌프도 아주 예쁜 게 왔어요. 누돌프가 14,000원. 자, 누돌프가 왔습니다. 와, 여기 립스틱도 왕 립스틱이네요. 여기 뭐 자구가 3개나 달렸고 엄청 큽니다. 이게 2만원이면 참 좋죠. 오늘의 영상은 촬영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애들도 있고 새로운 애들도 많고 그러네요. 여기 가서 여기 웨딩드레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뻐요. 웨딩드레스가 엄청 예쁘죠? 아, 어떻게 요렇게 생겼을까요? 꼬불꼬불한 게 좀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잖아요. 완전 딱딱해. 돌덩이. 오늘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